네, 오늘은 스가랴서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스가랴서는 소선지서 중 12권의 소선지서 중에 가장 긴 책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가랴는 바벨론에서 태어나지요. 그래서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함께 포로 귀환에 참여했던 인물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스가랴서는 포로 귀환 시대를 배경으로 하지요. 70년에 바벨론 포로가 생활이 끝나고 나서 다니엘의 예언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포로지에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3차에 걸쳐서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죠. 그리고 그 1차 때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앞에 필두가 되고 또 지도자가 되어서 포로 귀환을 이끌게 되고 돌아온 그들은 성전을 재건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듯 주변의 방해로 인해서 성전 재건이 수십 년 동안 중단되는 사태가 발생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하나둘씩 성전 재건에 대한 그런 기대를 저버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주변 사마리아 사람들로 인해서 비록 이 성전 재건이 막히긴 했지만 이것이 개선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다시 성전을 재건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도 사라지게 되고, 그러자 사람들은 하나님을 향한 기대를 버리게 되고 현실에 몰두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자기 집을 짓게 되고 자기 생활을 가꾸게 되고 세상에서의 어떤 그런 성공에 모든 소망을 걸기 시작하죠. 어떻게 보면 마치 그 시대 상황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삶과 닮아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때 BC 522년경에 다리오 왕이 이제 왕좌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무렵 하나님의 말씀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증거되게 되죠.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스가랴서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 차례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시하시죠. 내용인즉슨 성전을 다시 재건하라는 것입니다. 그 성전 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또 함께 하심으로써 하나님의 계획을 완성해 나가시겠다라는 그런 소망을 보여주십니다. 그것이 스가랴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메시지죠. 스가랴의 메시지는 기본적으로 학개 선지서의 메시지와 비슷합니다. 성전을 재건하라는 메시지인데 차이점이 있습니다. 학개 선지서는 이 성전을 재건하라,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재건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을 주시죠. 그러나 구체적으로 누구를 통해서 이 일을 완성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어요. 그런데 스가랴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구체적인 두 사람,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 성전을 다시 재건하실 거다라는 그런 약속을 주십니다. 이 스가랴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죠. 전체가 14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1장부터 8장까지는 8개의 환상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려는 메시지는 뭐냐? 한 두 가지 정도로 얘기할 수 있는데, 먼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성전 재건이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성전을 반드시 재건하실 거다, 완성할 거다. 그러니 믿음을 가지고 참여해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에 동참해라 라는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통해서 다시 성전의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이 다시 이 민족 가운데 돌아오시고 이 민족을 다시 회복하시고 이 민족을 하나님께서 다시 재건하실 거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다시금 온 세상에 임하게 될 그런 날이 올 것이다 라는 것을 이 8가지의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후반부가 9장부터 14장까지 이어지죠. 9장부터 14장까지는 메시아에 대한 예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차 메시아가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실 거다. 그 메시아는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오시는가, 그 메시아가 오셔서 어떤 일을 할 것인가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후반부에서 14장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이 스가랴서의 메시지는 사실 우리가 생각하듯 성전을 재건해라, 또 이 성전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이 성전 재건에 참여해라. 이게 어떻게 보면 주된 메시지인 것 같지만 실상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실은 성전 재건도 하나님이 하시고 또 그로 인해서 이 민족을 회복하시고 다시금 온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게 될 것이다 라는 것도 사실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백성들에게 너희가 해라는 게 아니라 내가 할 것이니 너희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아라 라는 것이 사실은 이 스가랴서가 주는 메시지입니다. 결국 스가랴서의 메시지를 한 문장으로 다시 표현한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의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여주는 거죠.
이 스가랴서는 우리에게 두 가지의 메시지를 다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앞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이 어떤 말씀이 이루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기미가 보이지 않을 때 사람들은 낙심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일을 포기하게 되고 자꾸 세상 것에 집중하면서 세상 일에 몰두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스가랴서가 보여주는 분명한 메시지 한 가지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 일을 반드시 이루실 거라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모든 것을 이루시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심에 있어서 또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용하시고 세우신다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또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스가랴서를 읽으면서 우리가 가슴에 새기고 주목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이루시는가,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 어떻게 역사하고 계시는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 보기에는 우리의 현실이 바뀔 것 같지 않고 상황이 달라지지 않을 것 같지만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면밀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앞서 언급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실 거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시고 완성하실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 하는 것을 우리가 면밀히 볼 필요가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성경 전체가 담아내고 있는 메시지 단어로 표현한다면 구원과 심판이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기다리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구원하십니다. 그 일을 이루십니다. 그 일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걸 믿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자기 욕심을 따라 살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신다. 결국 세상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질 것이다 라는 것을 스가랴서가 보여주죠. 그런 상징적인 것이 바로 성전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 가운데 시작되었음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린다는 것을 가시적으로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세우신 건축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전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성전이 담아내는 메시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도 그렇고 오늘날도 그렇고 우리가 놓치고 실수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전에 주목하는 것입니다. 마치 성전 자체에 어떤 능력이 있고 성전 자체가 어떤 귀한 성물인 것처럼, 마치 성전 자체가 하나님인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착각하고 성전에 주목하는 경우가 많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려는 것이지 성전이라는 건물 자체가 어떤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본다면 스가랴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날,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에게 말씀하시려는 메시지는 뭐냐? 아까 제가 서두에 언급했죠. 당시 스가랴 시대에 살아가고 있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의 상황이 오늘 우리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의 상황과 비슷하지 않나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스가랴서가 담아내는 메시지가 그래요. 오늘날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소망을 포기한 채 세상 것을 추구하고 세상 일에 집중하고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그들을 향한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더딘 것이 아니요, 하나님은 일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은 그 약속을 잊어버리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스가랴서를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다시 오시겠다라고 말씀하셨죠. 그 약속은 우리가 보기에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 같고 2000년이 지나도록 아무런 조짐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우리 주님이 안 오실 것인가, 아니면 오신다 하더라도 아직 멀리 남았는가 하면서 주님을 기다리는 일에 소망을 두지 않고 세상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그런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분명하죠. 우리 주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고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그것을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 눈에 당장 어떤 가시적인 것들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낙심한다든지 포기한다든지 실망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우리는 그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은 그 약속대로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지나고 나서야 깨닫게 되겠죠. 아, 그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일하고 계시는 흔적이었구나. 우리 주님이 그렇게 일하고 계셨구나. 지금 우리는 눈이 어두워지고 우리가 아직까지 깨달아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시고 그 약속을 이루십니다. 그리고 선악간에 세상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성전을 재건하라 라는 메시지는 오늘날로 식으로 번역한다면, 표현한다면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소망을 두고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라 라는 메시지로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성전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통치를 이 땅에 보여주는 장치라고 그랬죠. 바로 우리는 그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제는 우리에게 말씀으로 남겨놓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는 믿음으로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우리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그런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세상에 소망을 두고 주님이 오실지 언제 오실지 모른다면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기를 포기한 사람들, 다시 한번 스가랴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도전과 깨달음과 다시금 하나님 향한 마음의 그런 돌이킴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